문재인 대통령 각하라고 호칭하는 목사님들도 계셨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것이 문재인을 비판하는 과정에서 그런 발언이 나온다 하지만은 어떻게 문재인, 우리는 대통령이라고 인정도 하지 않는데 문재인 대통령 각하라는 말이 버젓이 거기서 흘러나오고 있느냐. 저는 한국의 기독교가 정신을 차려야 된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한국의 기독교가 눈물로 통회하고 촛불 탄핵에 의해서 정권을 찬탈한 문재인 정권 촛불 세력에 대해서 정면대결을 선포하고 국민 저항권을 발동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Without innocent person Park Geun-hye and conservatives persecuted by South North Korea dictatorship, no democracy, no peace in Korean Peninsula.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 그리고 보수주의자들이 자유 없이는 남북한 독재에 의해서 탄압받고 있는 박근혜 대통령과 보수주의자의 자유 없이는 한반도의 민주주의도 그리고 평화도 결코 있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조원진 대표님은 그 National Press Club, 이것은 한국의 프레스 센터하고는 근본적으로 달라가지고 security key, 안전키, 주요한 언론인들에게 주어지는 그 security key가 없이는, 그분들의 동의가 없이는 들어갈 수 없는 곳이 National Press Club입니다. 거기서 초청을 받아가지고 바로 백악관 출입 기자들 20여 명을 상대로 조원진 대표님이 약 장장 2시간에 가까이 걸쳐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 살인적인 졸속재판, 박근혜 대통령의 심각한 대한 인권유린과 건강 악화, 이런 것을 거명하면서 또 문재인 정권이 가짜 개혁과 사기꾼 그리고 국정파탄, 박근혜 대통령 때 잘 나가던 모든 분야에서 국정파탄을 낱낱이 지적하면서 진실을 알렸습니다. 그러자 준 나이트 목사님은 눈물을 졸졸졸졸졸 흘렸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서는 기자들에 대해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얘기하면 제도권 언론들이 우리들 보고 삿대질을 하죠? 융단 포기를 하죠? 트럼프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하는 모임에 존 나이트 목사님은 조은진 대표님의 장장 2시간에 가까운 연설과 질의응답에 눈물을 줄줄 흘렸습니다. 여러분, 한국의 언론과 바로 미국의 언론의 이 차이가 미국이 왜 세계 최강국이 되었으며 한국은 왜 최악의 위기에 빠졌는지를 말해주는 거 아닙니까? 저희들이 고국에 돌아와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 지소미아를 그것을 종료선언해가지고 한미일 유대에 엄청난 지장을 초래하고 그 지소미아 파기를 종료선언을 기뻐하는 것은 북한의 김정은과 중국의 시진핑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있습니까? 지소미아 종료선언하는 문재인 정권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그리고 지금 세월호 이거 재조사한다고 합니다. 기가 막힙니다. 언제까지 총선용으로 이렇게 악화해가지고 우려먹을 작정입니까? 이거 제대로 수사하려고 하면 그때 10척의 여객선 가운데 기상 악화를 이유로 승객의 안전을 고려해가지고 다 출항을 포기했는데 왜 세월호만 하필이면 그것도 단원고 학생들이 타고 있어가지고 누구보다도 승객의 안전을 고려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왜 출항을 강행했을까요? 이거 너무나 수상한 의혹이 아닙니까? 이걸 철저히 수사해야 됩니다. 그리고 유명한 선주, 세월호 선주는 김대중 노무현 정권을 거치면서 2천억 부채 탕감 받고 3천 수백억 특혜 융자를 받아가지고 다 망해가는 회사가 재벌로 등장한 권력형 비리 정경유착의 실체를 검찰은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이제 Free innocent president 박근혜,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 즉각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국정 전반에 걸쳐서 그리고 김정은에 의해서는 김정은의 수석 대변인 노릇을 하면서 박근혜 대통령을 잔인하게 탄압하고 보수 지지를 탄압하고 있는 Step down 문재인, 문재인 타도.
문재인 타도.
Step down 김정은, 김정은 타도.
김정은 타도.
유엔 결의 11년 만에 유엔 대북 결의안 동참국으로 회원국으로 참여하지 아니한 문재인 정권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Mr. President 도널드 트럼프 정부와 한미동맹 Let's Strengthen our Alliance, Korea US Alliance, 한미동맹 강화하자.
강화하자, 강화하자, 강화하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서석구 변호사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들 아시겠지만.